구독과 좋아요, 매너 있는 댓글 부탁합니다. 익명의 사연입니다. 아파트 초인종 2부. 안녕하세요. 아파트 초인종 사연을 제보했던 사람입니다. 그날 이후 또 한 번 그 일이 생겼는데요. 그러니까 그 일이 있고서 한 달 정도 지난 뒤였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날은 집안일로 힘들어서 그때처럼 쉬며 가족들을 기다리면서 TV를 보다 졸고 있었습니다. 너무 피곤했거든요. 그러면서 잠들려 할 때쯤 초인종이 울리더군요. 그래서 전 놀라서 깼죠. 아씨 깜짝이야. 이 시간에 누구야. 짜증나게. 저는 하품을 하며 몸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인터폰 쪽으로 가서 보았지만 불은 켜져 있는데 뭔가 소름이 돋더군요. 처음 그 일이 있었던 그때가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담요를 김밥처럼 말아 두른 후 인터폰을 끄려고 X를 마구 눌러대었지만 사라지지 않더군요. 그리고 그때 발소리가 들리더니 집 앞에서 멈춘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인터폰 앞엔 역시나 아무런 모습도 없었습니다. 그림자조차 말이죠. 아, 진짜 짜증나게. 전 무서워져서 다시 방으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그때 뭔가 인터폰에서 시선 같은 게 느껴지더군요. 무서워서 보지 못했지만 옆눈으로 살짝 보니 복도에 있는 창문에 비쳐서 보였습니다. 머리를 길게 풀어헤치고 서 있더군요. 아, 몰라. 안 보여, 안 보여. 난 아무것도 안 보여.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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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라는 말만, 아니 생각을 하며 머릿속을 세뇌시키면서 방에 들어가서 조용해지기를, 그 무언가가 조용히 돌아가 주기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가지 않았고 그때처럼 문고리와 문을 미친 듯이 흔들고 두들기더군요. 그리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지 말고 나랑 놀자.
라고 계속 말하더니 문을 더더욱 강하게 치면서 창문도 흔들더군요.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기는지 모르겠습니다. 병원에 집안 사정으로 지냈을 때도 발소리가 들리고 이상한 웃음소리가 들렸고 주로 여자들의 수다소리와 웃음소리가 자주 들렸습니다. 그리고 그 귀신은 이번엔 꽤 오랫동안 오더군요. 제 기억으론 한 달이 좀 넘었던 것 같습니다.
문은 대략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흔들렸고 그 귀신은 결국 화가 난 목소리로
놀자, 놀자, 놀자고. 나랑 놀자.
라며 불같이 화내더군요. 진짜 신기하다고 해야 되나요? 꼭 제가 혼자 있을 때만 문을 두들기고 문고리를 흔들고, 그리고 제가 밤에 잠을 자고 있지 않을 땐 찾아와서
나랑 놀자. 나랑 놀자.
이렇게 말하며 제 주위를 맴돌듯이 보였습니다. 요즘은 알바를 하고 와서 섭님의 방송을 듣고 자다 보니 그 일은 조금 덜한 것 같습니다. 다음엔 제가 병원에서 겪었던 것들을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